우리의 인간관계는 참으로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말 한마디에 천당과 지옥을 오락가락하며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이 사람이 나를 조심하기도 하고 만만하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어려워하기도 하고 무리한 부탁을 하기도 하죠. 누울 자리 보고 발 뻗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의 노년들은 나이가 먹어가며 인간관계는 신중해야 합니다. 지인들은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 무슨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 나를 판단합니다. 가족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식들이 부모가 돈이 많다고 생각하면 끝없이 기대며 나의 노후자금까지 다 가져가고도 더 요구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식 농사, 나의 노후 인생까지 다 망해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친구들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돈이 많다고 생각하거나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면 부탁하는 사람은 한두 명씩 늘어날 것입니다. 거절하게 된다면 그것마저 안 좋게 보고 뒤에서 욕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 간의 관계를 망치지 않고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행동과 말 모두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리 친한 가족이고 지인이어도 숨겨야 할 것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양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고민을 적어주세요. 만사형통 소원 성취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상처를 주지 않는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의 적당한 거리는 일종의 미덕이며 스스로를 위한 보호장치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 서로의 마음에 공간이 생기고 이 공간에 이해와 포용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인에게도 숨겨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돈 자랑을 하지 마라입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나 이번에 대박 났다, 로또 당첨됐다, 보너스 받았다 라는 말을 들으면 한턱 내라, 돈 좀 빌려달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것보다 더 문제인 것은 표정이 바뀌고 질투하는 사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얕 보이기 싫고 있어 보이고 싶어서 한돈 자랑이 위험을 부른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럴 때 흔히 내 자랑도 못하냐는 불만이 생길 수 있지만 돈 자랑을 한 후 그 후폭풍을 겪은 사람들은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다고 합니다. 돈 자랑을 함으로써 위험을 불러일으키기 쉽고 그 위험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랑은 남에게 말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혼자 속으로 마음껏 자랑하세요. 굳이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꺼낼 필요가 없습니다. 자랑은 일종의 과시욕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과시한다는 것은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입으로 말했으니 그 말한 값을 치르게 되고 들어준 대가도 치러야 합니다. 내가 돈 자랑을 했을 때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유가 없는 사람보다 여유가 좀 있는 사람에게 돈을 부탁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자신이 이런 정보를 줬으니 상대는 기회를 활용하는 것뿐입니다. 친척 생일 경조사 등에서 얼마나 돈을 낼지 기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 돈 많다며 돈 많은데 이 정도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하고 바라는 게 생깁니다. 기대에 못 미치면 그만큼 좋지 않은 평이 나옵니다. 소문이 퍼져 더 많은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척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생면부지의 사람들의 연락도 자주 받게 됩니다. 실제로 로또에 당첨돼서 당첨금을 받으러 가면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온갖 기부단체들이 돈 좀 기부하라고 그렇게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내가 돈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나에게 돈을 요구하고 부탁을 합니다. 로또 당첨된 사람이 잠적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에서겠지요. 돈 자랑하는 사람 중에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어쩌다 한번 잘 번 것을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듣고 있는 사람은 그 금액을 최대가 아닌 최저로 받아들입니다.
없다고 해도 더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계속 두드려 봅니다. 그래서 진짜 있는 사람들은 돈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자랑하면 여러 부작용이 생긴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고 상대적 박탈감이나 질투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합니다. 예전부터 돈이 많았던 사람들은 이런 일 저런 일에 하도 치여 사람한테 질렸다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쁨을 마음껏 나누기도 힘들다는 생각에 친구나 인생이 쓸데없고 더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보통 인간은 고통에는 함께 슬퍼하며 위로해주지만 기쁨에는 같이 기뻐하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친구겠지만 내면에 질투라는 감정이 자리 잡고 있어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이야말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길게 자주 말할 필요 없습니다. 들뜨는 것은 모두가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일 때에도 늦지 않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는 나보다 상대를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랑을 하려면 내 앞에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배려하기 싫다면 나에게 다가올 과보를 감내하거나 사람 없이 하면 됩니다. 어느 누구도 탓할 필요 없습니다. 질투에 미리 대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친해도 조심할 건 조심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란 걸 받아들입니다. 인생이나 인간관계가 허탈하다며 힘들어하기보다 이해와 배려로 이를 극복합니다. 자식들에게도 돈이 있다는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아니, 평소부터 애초에 돈이 없다고 말하시는 편이 낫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의 재산을 숨겨야 합니다. 이왕이면 자식이 어릴 때부터 숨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말을 했다면 이건 내 노후 자금이니 넘볼 생각하지 말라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어릴 때부터 자식한테 집이나 주식 재산을 물려준다는 약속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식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열심히 살지 않다가 나중에 부모가 말을 바꾸기라도 한다면 부모를 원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재산을 알려주면 어쩔 수 없이 아무리 효자 효녀여도 그 돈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마치 그 돈이 이미 자기 거인 듯 뭔가 돈이 필요한 일이 있을 때 부모가 지원을 안 해주면 부모에게 서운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차라리 모르게 해야 합니다. 부모는 이미 자식이 자신의 재산이 얼마인지 알고 있는 이상 자식이 무언가를 하겠다고 했을 때 금전적인 지원을 안 해주기가 힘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행여 자식이 서운해할까 또 돈을 지원해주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다 결국 자식에게 내 노후자금까지 갖다 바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가 이것저것 해주다 보면 절대 한 번으로 안 끝나고 계속되게 됩니다. 또한 그렇게 어려서부터 받는 것에만 익숙해진 자녀들은 부모에게 계속 받으며 살려고 할 것입니다. 부모에게 손 벌리는 것이 가장 쉽고 편하니까요. 둘째는 나의 비밀을 말하지 마라입니다. 절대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나의 비밀을 털어놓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러다 비밀이 지켜지지 않았을 때 당신의 감정은 어떠했나요? 그 사람이 원망스럽던가요? 본인의 입이 원망스럽던가요? 내 입 밖으로 나온 말들로 생긴 일은 누구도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 간의 비밀을 터놓고 얘기해야지. 비밀을 터놓지 않는 게 친구냐. 그런데 이 비밀을 가족관계에서도 터놓고 얘기했다가 발설되면서 집안이 폭망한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너만 알고 있어 하고 말하는 순간 이미 비밀이 아닙니다. 참으로 슬픈 얘기입니다만 이것은 상대방에게 나의 약점을 잡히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라고 하는 것이 끝까지 지금처럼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내 마음과 상대의 마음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비밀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셋째는 타인의 비밀을 말하지 마라입니다.
입으로 죄짓는 것 중에 하나가 타인의 비밀을 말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비밀을 알고 있다면 그것은 내 가슴 깊숙이 묻어두셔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는 것이 인간에 대한 예의입니다. 나도 모르게 툭 하고 튀어나온 말 때문에 사람도 잃고 모든 것을 다 잃습니다. 입으로 지은 죄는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알고 있는 것을 너무 많이 말하지 말고 필요 없는 말을 섣불리 내뱉는 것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말하다 보면 아무래도 실수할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한 박자 쉬고 늦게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할 때 숨 한 번 삼키고 조금 생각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게 될 말도 안 하게 되고 집 가서 후회할 일도 없어집니다. 네 번째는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 슬픔은 나누면 정이 되고 기쁨을 나누면 시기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이기적인 본성은 타인의 고통에 둔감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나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내 이야기가 주변에 퍼져서 심심풀이 주제로 이용되고 언젠가 비수가 되어 나에게 돌아올 뿐입니다. 내가 한번 내뱉은 말은 더 이상 비밀이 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내가 뱉은 말들이 점점 살이 붙어 와전되게 됩니다. 또한 자신에 대해 과도하게 털어놓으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보다 오히려 더 멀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참 어렵고 오묘합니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입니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고 특히 우정은 한순간 깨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내 치부를 드러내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반드시 후회하는 순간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잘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쓸데없이 신경 써야 하는 일이 많이 생기게 되며 마음이 조마조마해질 것입니다. 특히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이나 불행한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해야 내가 더 품이 있고 남들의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드러내지 말아야 할 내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실컷 하고 집에 돌아와 말하지 않았더라면 좋을 거라고 후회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며 되돌릴 수 없는 행동입니다. 다섯 번째는 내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의 목표를 알렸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그저 내 목표가 정확히 무엇인지 상대방에게 이해시키는 데만 나의 귀중한 힘을 낭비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의 의견과 관점은 서로 다르고 각자의 경험에 따라 상대적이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은 돈만큼 남들이 가진 재능에 질투를 느낀다고 합니다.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하기 때문에 지금보다 발전하려는 사람들을 시기 질투할 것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이야말로 내 목표로부터 멀어지는 지름길입니다. 결국 목표를 만들고 성취하는 것은 자신에게 달려 있어 목표를 향해 어느 정도 진전을 이룰 때까지 혼자 알고 있는 것 좋습니다. 내 목표나 꿈은 나 자신에게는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리 중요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또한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실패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목표를 이루기도 전에 말하는 것은 내 약점을 미리 떠벌리는 것과 같고 성숙한 관계에서도 상대에게 부담감을 줄 수 있습니다. 간혹 타인의 좋은 지지를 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내가 목표하는 것을 이미 이루었거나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닌 이상에는 조언을 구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목표를 너무 일찍 논의하는 것은 목표를 성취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알린 타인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일에 너무 연연한 나머지 지나치게 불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해보지 않은 자의 조언입니다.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근거 없는 판단과 평가에 쓸데없이 발목을 잡힐 필요가 없습니다. 조용히 목표를 이루고 그 뒤에 말해도 늦지 않습니다. 미리 말한다면 남의 걱정과 비판에 흔들리게 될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오락가락합니다. 너무 친해져서 말하고 싶어지다가도 배신당하면 그 마음이 너무 후회가 됩니다. 사람에게 진심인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진심이어서 말했더니 배신한 친구가 잘못인 것이죠. 그치만 그 사람을 탓하기엔 늦었습니다. 우리가 상처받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 조심하는 방법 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을 정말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아무리 친해도 절대 들키면 안 되는 모습, 절대 보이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인지 마음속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노후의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영상을 통해 현명한 인간관계에 대한 혜안을 얻으셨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